안녕하세요. 오늘은 상상이 현실이 되는 곳 안산 몽환을 소개합니다. 2023년 12월에 오픈한 신상 다이닝 펍 카페인데요. 음료 한 잔만 주문해도 무료로 미디어아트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국내 최초로 식음료를 즐길 수 있는 미디어아트 전시관으로 알려지며 오픈과 동시에 hot place로 등극하였습니다. 1300평 규모의 공간에 4개의 미디어아트 전시관과 private room, 스포츠존을 갖추고 있는데요. 상상이 현실이 되는 곳이라는 슬로건답게 현실과 이상, 실경과 상상이 공존하는 미디어아트 속에서 몽환적인 분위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몰입감 높은 컨텐츠로 휴식을 선사하고 다채로운 액티비티로 재미를 더해주는데요. 실내에 있기 때문에 날씨의 영향을 받지 않아 더 매력적입니다. 4층까지 엘리베이터로 이동 후 에스컬레이터로 올라가 매표 후 입장할 수 있는데요. 음료와 음식을 주문하면 입장료 없이 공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 기존의 영화관으로 운영되었던 장소를 활용하여 높은 층고와 넓은 공간감이 특징인데요. 이용시간에 제한이 없고 자리 이동이 가능해 공간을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 1관은 멀티미디어 스페이스로 가장 몽환적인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공간인데요. 벽면뿐만 아니라 바닥과 테이블 위에도 미디어가 송출되어서 더 몰입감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테마당 약 8분 정도 영상이 송출되어 1관만 관람하는데 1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2관은 마스터피스 스페이스로 세계의 명화들이 전시되는데요. 인상주의 화가 클림트, 마네 등 다양한 작품을 현대 예술의 기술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중앙의 분수대와 작품이 어우러져 더욱 로맨틱한 분위기가 연출됩니다. 3관은 내추럴 스페이스로 자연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프랑스, 스위스, 베트남 등 전 세계의 아름다운 자연의 모습이 사면으로 펼쳐지는데요. 실내에 있지만 야외에 있는 듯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도록 캠핑 테이블과 캠핑 체어가 몰입감 있는 시간을 선사합니다. 4관은 콜라보레이션 스페이스로 팝 아티스트 임지빈 작가의 베어 벌룬을 볼 수 있는데요. 화려한 색감과 반짝이는 아름다움 속에 축제를 즐기는 듯한 느낌입니다. 4관은 좌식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VIP 룸은 1관을 내려다볼 수 있는 복층 구조의 공간이며 예약 방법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스포츠존에서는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액티비티를 제공하는데요. 비비드한 색채로 하이틴 감성을 자극하는 포토존을 만들어 사진이 잘 나옵니다. 아이를 동반한 고객은 물론 연인과 가족까지 각종 게릴라 이벤트와 상품으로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프라이빗 룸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트렌디한 인테리어로 포토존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일행들과 특별한 시간을 더 즐겁게 채울 수 있는 포켓볼 다이도 이용 가능합니다. 이용 안내를 참고해주세요. 음료 가격은 5,000원부터 8,000원 사이이며 파스타, 피자, 스테이크와 같은 다양한 양식 메뉴를 판매합니다. 맥주와 곁들여 먹기 좋은 간단한 음식부터 미식 여행을 떠날 수 있는 플레이트까지 다채로운 펍 메뉴도 있습니다. 몽환적인 컨셉트에 맞는 식음료를 선사하는데요. 맛과 비주얼 모두 돋보이는 트렌디한 메뉴가 많습니다. 다채로운 미디어아트 속에서 몽환적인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 안산 몽환 어떠셨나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릴게요.